안녕하세요. 투자하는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내일 새벽에 예정된 아이렌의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과 어닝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아이렌은 원래 비트코인 채굴 기업인데 요즘은 그냥 채굴 회사로만 보지 않고 AI 데이터센터 인프라 기업으로도 보는 분위기라서 투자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제 처음 영상이 아이렌 기업 정보였었죠. 그래서 이번 어닝콜은 특히 주목할 만합니다. 아이렌 어닝콜 이제 열네 시간 정도 남았네요. 먼저 어닝콜이라는 게 뭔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갈게요. 기업들이 실적을 내고 나면 경영진이 직접 나와서 우리가 이번에 돈을 얼마 벌었고 앞으로는 이렇게 할 계획이다라고 설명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회사가 어디로 가는지 경영진의 뉘앙스와 메시지를 읽을 수 있어서 중요합니다. 아이렌은 지금 비트코인 채굴뿐만 아니라 신재생에너지 사업, AI 데이터센터 전환이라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어닝콜에서 어떤 로드맵을 내놓을지가 핵심 포인트예요. 이번 어닝콜 실적 발표에서 기대하는 포인트로 투줌마가 보기에는 크게 네 가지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비트코인 채굴 매출 증가. 최근 비트코인 가격이 꽤 견조했잖아요. 그 덕분에 채굴 회사들은 자연스럽게 수익성이 좋아집니다. 아이렌도 해시 레이트가 이십구 exa hash per second 수준으로 크게 늘어난 상황이라 매출 성장에는 힘이 실릴 걸로 보여요. Exahash per second는 암호화폐 채굴 능력의 단위로 초당 exahash를 의미합니다. 일 exahash second는 일 초에 백경 개의 계산 속도로 채굴 속도가 그만큼 빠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아이렌은 일 초에 이천구백 경개의 계산 속도라는 거죠. 어마어마하죠? 이 속도가 놀라웠는지 이미 시장에서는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성장했을 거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이. AI 인프라 매출 확대. AI 데이터 센터 인프라 매출이 가장 주목할 부분이에요. 아이렌은 기존 채굴 시설을 활용해서 AI GPU 서버, 데이터 센터 서비스를 시작했거든요. 지난 분기에도 AI 쪽 매출이 분기 대비 삼십 퍼센트 넘게 성장했는데 이번 어닝콜에서 이게 더 커졌는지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엔비디아 GPU 수요가 폭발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얼마나 지피유를 확보했고 AI 고객을 유치했는지를 경영진이 설명할 가능성이 큽니다. 제발 잘 설명해줘. 삼. 향후 투자 계획. 아이렌이 비트코인 채굴 확장은 오십 exahash에서 멈추고 대신 AI 데이터 센터를 확대하겠다고 이미 말했거든요. 내일 어닝콜에서 호라이즌, 스윗워터 같은 대형 프로젝트 일정이 구체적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 투자 일정과 고객사 계약이 긍정적으로 발표되면 시장이 크게 반응할 수 있어요. 사. 재무 안정성 확인.
아이렌은 부채가 없는 구조라서 다른 채굴업체들보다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투자하기 좋다고 생각해서 저도 계속 불타기 중인데요. 내일 어닝콜에서 현금 보유액, 영업 현금 흐름이 얼마나 늘었는지 확인되면 투자자들한테 신뢰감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장 분위기와 투자자 심리는 어떨까요? 증권사들은 이미 긍정적인 톤을 내고 있어요. 일부 기관들은 목표 주가를 십육에서 십칠 달러까지 올렸습니다. 이미 이십삼 달러도 넘었었는데 무슨 소린가 싶은데요. 레딧 같은 미국의 투자 커뮤니티에서도 아이렌으로 두 배 벌었다는 글들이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도 인증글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현재 단타도 많지만 장기 성장성을 보고 계속 들고 간다는 분위기도 있어요. 제가 즐겨 찾는 토스증권 커뮤에서는 실발에서 안 좋은 성적이 나오더라도 아래에서 더 주우면 그만이라는 분위기예요. 아이렌의 안정성과 성장성을 믿고 있는 거죠. 미국 언론은 아이렌을 더 이상 단순 비트코인 채굴 회사가 아니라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을 동시에 잡으려는 인프라 기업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즉, 이번 어닝콜에서 AI 데이터 센터 쪽 청사진이 구체적으로 나오면 주가의 모멘텀이 붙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가 기대할 그림은 무엇일까요? 아줌마가 보기에는 내일 어닝콜에서 이런 흐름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비트코인 채굴에서 현금 잘 벌고 있다. 그 돈으로 AI 데이터 센터를 키우고 있다. 지피유, 전력, 부지와 같은 인프라를 이미 확보했다. 그래서 우리는 채굴 회사가 아니라 AI 인프라 기업으로 가고 있다. 이 메시지가 확실히 전달되면 단순히 비트코인 가격 따라 흔들리는 회사가 아니라 미래 성장주로 인식될 수 있겠죠. 마무리할까요? 정리하자면 내일 새벽 아이렌 어닝콜은 비트코인 매출 성장을 확인하는 동시에 AI 데이터 센터 전략을 어떻게 풀어낼지 보는 자리가 될 겁니다. 아줌마가 보기에는 단기적으로는 아이렌에게는 여전히 비트코인 가격이 중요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AI 인프라 사업이 주가를 끌어올릴 핵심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어닝콜은 단순히 숫자만 보는 게 아니라 아이렌이 어떤 미래 그림을 그리고 있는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될 겁니다. 이 그림이 보인다면 두 배, 세 배, ten bagger도 무리는 아닐 것 같아요. 저는 걸어놓은 게 팔려서 당황한 나머지 불을 타버렸네요. 그래서 지금 평단은 좀 높은 편이지만 계속 가지고 가면서 계속 모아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하지 마시고 신중히 판단하시고 본인의 판단 하에 들어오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내일 새벽 어닝콜 들을 수 있을지, 아이 재우면서 잠들지 모르겠지만 어닝 서프라이즈로 좋은 실적이 나와서 어닝콜 결과 기분 좋게 정리해서 내일 알려드리고 싶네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줌마였습니다.